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에스엔에스 상에서 돈 안 들이고 전기요금 줄이는 방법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현재 대한민국 전기요금 체계는 어떠한지 서은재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 한국전력은 올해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 전기요금 체계를 개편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한국 가정용 전기요금은 OECD 주요 국가 중 가장 저렴하다고 합니다. 전기요금 줄이는 방법에 대해 조사하며 생각보다 돈 안 들이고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었다. 또한 전기요금을 절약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한국전력공사와 정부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샅샅이 소개해볼까 한다. 컴퓨터나 노트북뿐만 아니라 티비도 절전 모드로 바꿀 수 있다. 절전 모드를 사용하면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티비를 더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게 바로 일거양득의 효과가 아닐까? 집안 어딘가를 찾아보면 누전 차단기를 발견할 수 있다. 이 중에 에어컨 전용 누전 차단기가 있는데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는 십 개월 동안 이 차단기를 꺼놓으면 전기요금을 아낄 수 있다. 전기밥솥은 전기요금을 많이 발생시키는 가전제품 중 하나이다. 이때 전기밥솥의 보온 기능만 안 써도 누진세 구간 상승을 크게 막을 수 있다는데 이제부터라도 먹을 만큼만 밥을 해보는 건 어떨까? 냉장실과 냉동실이 모두 최저 온도로 맞춰져 있다면 적정 온도로 바꿔주기만 해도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다. 심지어 냉장고의 적정 온도는 계절마다 다르다고 하는데 덥다고 무조건 온도를 낮추는 건 냉장고에도 전기요금에도 좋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자. 사용하지 않아도 플러그를 그대로 꽂아두면 전기가 소모되는데 이를 대기전력이라고 한다. 특히 셋톱박스, 에어컨, 전기밥솥, 컴퓨터, 전자레인지, 공기청정기 등은 대기전력을 많이 소비하는 가전제품인데 이를 차단하기 위해서 플러그를 뽑아줘야 한다. 만약 플러그를 뽑는 게 귀찮다면 스위치가 있는 멀티탭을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 흠, 이마저도 귀찮다면 스마트 플러그를 사용해보자. 전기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때 알아서 대기전력을 차단해주는 똑똑한 아이다. 하지만 돈이 조금 든다. 여러 가지 가전제품 중 컴퓨터는 전원마크의 모양으로도 대기전력이 있는 제품인지 없는 제품인지 확인이 가능하다. 우리 집 컴퓨터는 대기전력이 있다.
한전 파워플래너 앱을 설치하면 실시간 전기 사용량을 조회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사용 패턴과 실시간 요금도 확인 가능하다고 하니 목표 사용량을 초과할 시 알람이 울리게 설정하여 전기요금을 과다하게 사용하는 것을 방지해보자. 이공이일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은 지원기간 동안 으뜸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한 취약계층 국민에 한해서 가전제품 구매 비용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사업이다. 만약 이 사업이 올 하반기에도 시행된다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확대되었으면 좋겠다. 서울시 에코마일리지 사업이란 가정에서 전기, 수도, 가스의 사용량을 절감한 만큼 마일리지로 적립해주는 제도이다. 만약 서울에 살지 않는다면 서울시를 제외한 전국 열여섯 개 시도가 참여하고 있는 탄소 포인트 제도를 이용하면 된다. 적립된 마일리지로 세금도 납부 가능하고 현금으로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 오늘부터 영상에서 알려준 방법들을 토대로 전기 낭비 줄이기 프로젝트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